4월부터 9월까지 총 6번 1대1 멘토링 진행했었어요.
일을 평생 하기 때문입니다. 60세 이후에도 또 다른 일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야구를 좋아하면 야구를 들어가거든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은서는 어떤 활동이 제일 기억에 남아?
다 좋았기 때문에 뭐 약간 좀 비교를 못할.
음. 어.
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도자기 활동이었습니다. 네, 아롱이의 예술적 감각을 알 수 있었던. <laughs> 네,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.
저는 캠프랑 도자기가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요. 캠프는 이제 모두 다 같이 보낼 수 있던 시간이어서 좋았고, 도자기는 이제 자연이랑 같이 즐겁게 만드는 게 좋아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정말 저도 보면서 사실 아, 이런 활동들도 하는구나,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했고, 이제 한 명도 중도 이탈하거나 뭐 빠지는 일 없이 계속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, 정말로.
예, 조금 아쉬워하는 것 같고요. 그래도, 이제 멘토분 만나가지고 더 밝아진 것 같고, 이제 멘토분도 이제 같은, 네, 그런 장애를 가지고 계셔가지고, 그 부분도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많은, 네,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.
은서가 외동이라 조금 멘토 이런 거 되게 기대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에 좋은 기회로 하게 돼가지고 너무 좋았고, 일단은 이제 사춘기라 엄마랑 저 부모님하고 소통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, 아무래도 이제 멘토 언니랑 같이 하니까 조금 이제 표정도 밝아지고 저한테 못했던 얘기도 조금 이제 언니한테 이제 하면서 이제 감정 치료도 하고 뭐하고 하면서 조금, 예. 그리고 또 또래 친구들하고 만나면서 조금 좋은 시간도 많이 가지면서 좀 많이 밝아지고, 네. 이제 엄마 아빠한테 하지 못했던 얘기를 이제 멘토랑 같이 공감 형성하면서 했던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